상대 팀이 굉장히 좀 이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은데 오늘 그래도 승리하게 돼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후에 또 이제 잘 조율해서 또 다음 경기 준비 잘해야 될것 같습니다. 시차 적응이 조금 안된 상태에서 경기 하는 거라서 조금 걱정했는데 그래도 네, 승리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되게 단기간 대회였었는데 또 이제 그래도 e스포츠 월드컵 이제 진행하면서 뭐이대 2대1, 일, 이대 일로 이기고 결승전 가긴 했지만 선수들과 스탭들이 굉장히 그 패치에 맞게 다양한 조합과 뭐 연구를 되게 많이 해서 2대1, 2대1로 올라가서 좀 좋은 결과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은 개인적으로 했어요. 근데 또 이제 우승까지 하게 돼서 뜻깊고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너무 열심히 해준 뭐 어~ 코치진들, 뭐 선수들, 프론트 감사하다고 또 전하고 싶습니다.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까지. 사우디컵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 저희도 많이 이제 경기하면서 좋은 경험했던 것 같고 네, 우승이라는 결과까지 나와서 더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얻어온 거는 <laughs> 우승컵 우승을 얻어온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정말 일주일 동안 굉장히 또그 안에서 강행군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이후에는 최대한 빠르게 재정비 잘 해가지고 빨리 리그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야 될것 같고 그 생각뿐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도 이제 리그에서 패배를 하고 추구하는 거라서 조금 걱정이 많았는데 저희가 우승함으로써 선수들끼리 자신감도 많이 얻은 것 같고 앞으로 있을 서머 시즌에서 많이 도움이 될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컵과 같은 패치 버전이어서 사우디컵 끝난 이후에 시간을 내서 계속 조금씩 준비했었던 것 같고 너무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내서 조금씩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수들도 어저 개인적으로도 지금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약간 노곤노곤해지고 힘든데 선수들은 워낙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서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남는 시간 최대한 빨리 좀 쉬게 해줘야 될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뭐 체력... 트럭... 체력적으로 뭐 부족하다고 느낀 건 없는데 사실 뭐 시찰하는 게 피곤하지 않아도 사실 일주기 패턴 때문에 좀 지금 경기하는 게 사실 경기력적으로는 최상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래도 저는 저는 이제 또 프로 선수로서 할수 있는 것들을 좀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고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경기는 그래도 굉장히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잘해줘서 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되게 잘 넘겼다고 생각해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이 이제 시차적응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되게 힘들 수도 있고 집중력도 많이 흐트러질 수 있는데 마지막 3경기까지 가서 집중해 줘서 너무 고맙다는 표현하고 싶어요. 네, 어, 오늘 경기는 이제 승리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경기력이 조금 만족스럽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조금 어, 실수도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다음 경기 때좀 열심히 보완해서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루 있다가 경기인데 어 지금 이제 휴식과 뭐 경기 준비를 되게 분배를 잘 해야 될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패치 버전에 가장 알맞는 조합과 또 운영 이런 쪽으로 좀 생각해서 준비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다본것 같진 않은데 일단 하나는 봤는데 어, 생각한 것보다 복장이나 이런 행동이나 춤이 춤선 너무 잘 어울려 가지고 저는 봤을 때 정말 아 너무 잘한다. 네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한거 대비 우리 민영이가 제일 잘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보고 싶어서 본건 아닌데 네그 구마이 씨 선수의 행위가 조금 아, 생각보다 절도 있어가지고 조금 열 받아서 잘 제대로 못 봤습니다. 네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항상 이제 응원해주시는 정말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항상 좀 웃게 해드린다라는 표현 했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최근에 이제 우승을 또 하게 돼서 그때 남아 팬분들이 보시면서 좀 스트레스 많이 풀렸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해주는 선수들, 스텝들, 프론트 분들까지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이스포츠 월드컵에서 저희가 조금 많은 것들을 얻어 온것 같은데, 그거를 토대로 남은 l k 경기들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시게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